과세표준 계산 특례 중에서 우리 무상공급에 대한 과세표준을 보도록 할게요. 원칙적으로 우리 아, 부가가치세는 아, 시가가 원칙입니다. 다만 예외적으로 감가상각 자산일 경우, 즉 우리가 사용하던 자산에 대해서 이제 중고품이 된 거죠. 이런 것에 대해서는 시가를 알기가 어려워요. 따라서 우리 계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즉 간주시가라고 하면서 아, 취득가액에서 우리 일 마이너스 체감률 하면서 건물들은 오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기타 자산은 이십오 퍼센트로 있죠. 그러면서 경과된 과세기간수로 곱해갖고 이제 율을 구합니다. 여기에 취득가액을 곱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경과된 과세기간수를 보면 초기는 산입하지만 말기는 불산입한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아, 이천 엑스 일 년 아, 일 기 때 취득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아, 이천 엑스 이 년 이 기 때 우리 간주공급이 됐다고 가정하면 몇 개? 아, 초기는 산입한다고 돼 있죠. 그래서 일 기, 이 기, 삼 기. 그래서 경과된 과세기간수는 삼 기가 된다는 거, 이것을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줄 아시면 좋겠죠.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체감률이 있는데 이것을 감가율이라고도 표현합니다. 건물, 구축물인 경우에는 오 퍼센트예요. 결국 오 퍼센트라는 것은 아, 한 기에 오 퍼센트니까 결국 십 년 되면 백 퍼센트가 되죠. 백 퍼센트가 되면 어떻습니까? 감가상각 자산에 대한 우리 간주시가가 제로가 되는 겁니다. 기타 자산 보시면 뭐 비품이나 기계장치 이것을 얘기하는 거죠. 지금 이십오 퍼센트로 됐어요. 결국 아, 과세기간수 네 개, 아, 사 기를 곱하시면 백 퍼센트가 되죠. 결국 이 년만 지나면 우리 감가상각 자산에 대한 간주시가는 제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식으로 해갖고 우리 감가상각 자산에 대한 과세표준을 산출하는 겁니다. 그리고 아, 판매 목적 타 사업장 반출일 경우에는 아, 우리 취득가액뿐만 아니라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할 수가 있다는 거, 요거까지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. 그리고 감가상각 자산에 대한 간주시가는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